자, 6강 3번 진행을 했습니다. 자, 먼저 내용부터 살펴볼게요. 자, 부정적 생각이 극단적 경우를 제외하고는 유용하다는 거야. 자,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부정적 생각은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는데 극단적이지만 않으면 유용해. 가볼게요. 자, you may believe that이니까 넌 다음과 같이 생각할 수도 있어. 자, 모든 형태의 부정적인 생각이 불필요해, 극단적이야, 비합리적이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 어떤 것도 더 진실이 진실로부터 더 먼 것은 없다. 어떤 것도 진실과 이보다 더 멀 수는 없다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이 얘기가 진실과 엄청 멀다는 거지. 이보다 더 멀 수는 없대. 완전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지. 이해됐어? 상당히 자주 너는 경험할 수도 있어. 불쾌하거나 비극적이거나 당황스러운 사건들을 너의 인생에서. 자, you believe to be negative. 그러니까 너가 부정적이라고 생각하는 너의 인생에서의 그런 당황스러운, 불쾌한, 비극적인 그런 사건들을 경험할 수도 있어. 안 좋은 일 경험할 수도 있다는 거야. 결과적으로 자, 이러한 믿음의 결과로서 부정적인 건 무조건 안 좋아라는 그런 믿음의 결과로서 자, 너는 불쾌한 감정들을 경험할 수 있는데 자, 만약에 너가 상황을 정확하게 인지한다면 너의 괴로운 감정들이 오히려 너에게 유용한 기능을 한다는 거야. 주제문이 되는 거지. 이해됐죠? 괜찮죠? 그러니까 자, 상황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파악을 한다면 너의 그 괴로운 감정들 있잖아. 오히려 유용하다고 너한테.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너의 가까운 친구가 죽었다는 거야. 넌 극단적으로 슬퍼. 왜냐면은 너가 너의 가까운 관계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자, 울고 비통해하고 슬픔 이런 것들은 너로 하여금 이겨내는 것을 도와준대. 어려운 상황을. 그리고 그 어려운 상황을 너의 경험으로 통합할 수 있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된대? 너가 인생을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거지. 됐죠? 자, 괜찮죠? 그러니까 오히려 더 좋다는 거지. 안 좋은 경험이라도 그게 경험으로 축적돼 가지고 너의 경험으로 축적돼서 앞으로 인생 발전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유용할 수 있다는 거지. 안 좋은 감정들이. 자, 그다음 도치 문장 나왔는데 생각이 비현실적으로 부정적이고 왜곡된 속성을 차지할 때에만. 그러니까 너무나 부정적인 거야. 내 인생 완전히 끝나버렸어. 내 친구가 사라졌기 때문에 내 인생 끝나버렸어. 나도 똑같은 운명이 나한테 곧 닥칠 거야. I've left nothing left. 자, 내 인생에서 기대하기 위해서 기대할 어떤 것도 남아있지 않아. 내 인생 다 끝나버렸어. 이와 같은 비현실적으로 부정적이거나 왜곡된 그런 속성, 생각이 그런 속성을 차지하고 있을 때에만 너는 감정과 행동의 반응들을 경험할 거래.
역기능을 하거나 자기 패배적인, 역기능을 하거나 자기 패배적인 그런 감정이나 행동의 반응을 그때서야 경험을 할 거래. 그러니까 너무 부정적이지만 않으면은 오히려 유용하다는 거지. 됐죠? 자, 그래서 자, 출제 포인트 살펴보면은 자, 이거 외워줘. 그치? 어떤 것도 진실과 진실로부터 멀리 떨어질 수는 없다. 앞의 내용은 완전 거짓이다. 요 정도의 의미야. 근데 이거 주관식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암기 좀 해줘. 자, 그다음에 이러한 disbelief, 자, these 같은 그런 연결, 대명사, 지시사가 나왔잖아. 지시사. 그러면은 문장삽입으로 출제 가능하니까 잘 살펴봐줘. 자, 그 다음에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치? 그 다음에 자, 그래갖고 자, 울고 비통해하고 슬퍼하는 것, 요거는 너로 하여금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수 있게 해주고, 자, 그것을 너의 경험으로 통합할 수 있게 해준다. 그치? 그러니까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나왔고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 앞에 to가 생략됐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 됐죠? 다른 형태 뭐 s 붙은 형태 ing 이런 거 나오면 안 되고 요 형태만 가능하다. 자, 그다음에 so that 뭐뭐 할 수 있도록, 너의 인생이 너가 인생과 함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됐죠? 자, 그 다음에 가보면은 이게 도치 문장이거든. Only when, only when. 그러니까 only when은 주어가 될 수 없어. 오직 명사만 주어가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얘가 동사가 되는 거고 동사, 그 다음 얘가 주어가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only when 쭉 내용이 이어지고 그 다음 얘가 동사 주어 이렇게 보면 되겠네. 그치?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접속사 that이야. 접속사 that. 얘는 이제 솔직히 말하면 이게 가주어가 되는 거고 얘는 이제 진주어가 되는 거야. 괜찮죠? 그런데 자, 요것만 한번 봐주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only when is it likely that 이렇게만 봐주면 될 것 같다. 그치? 요 중간에 출제될 것 같지 않아, 주관식으로. 자, 이게 도치 문장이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it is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는 거야. 됐죠? Only when it is 나오면 안 되고 is it이 나와야 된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주관식으로 출제가 가능해. 그치? 어떤 것도 남아있는 게 없어. 기대할 내 인생에서. 외워 암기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내 인생에서 기대하기 위해서 남겨진 어떤 것도 없다. 됐죠? 수식구조 잘 파악하고 요 문장은 또 외워줘요. 외워줘. 자, 여기까지 할게. 수고했어요.